저희 뭐 먹을 거죠?
그 노트 뭐 못 먹는 회 있어?
없어.
없어?
응.
난 있어. 이거
당당하게 고르는 저.
아니면은 뭐 이런 느낌도
당당하게 고르는. <laughs>
요런 거 아니면 연어도 괜찮고. 어때?
좋아.
뭘로?
뭐가? 당당하게 고른 걸로 합시다.
이거?
응. 야야야야, 오, 구름! 이거 봐봐.
우와.
구름! 저희가 지금 삼락생태공원에 왔어요. 부끄러우니까 끌 거야. 저희의 피크닉 장소는 여기. 한번 김치 해보시겠어요? 지금 귀엽거든요.
닭강정과 새우가 가미된 닭강정.
<laughs> 새우와 닭강정과 새우가 가미된 닭강정이요?
요것은 그 말로만 듣던
백종원 뭐라 하던데?
이마트 명물.
백종원 뭐라 했어? 아까.
백종원이 초대한
<laughs> 초대 손님.
지리산 흑돼지 3종 세트. 이거는 매운맛. 아, 이제 안 끝났습니다.
예, 죄송합니다.
<laughs> 네, 매운맛 그리고 마늘 <laughs> 간장맛 데리야끼. 그리고 이것은 약간 단물 빠진 포도 같은 광어 그리고 새우. 이렇게 초밥 세트.
<laughs> 잠시만요. 단물 빠진 포도 같은 광어요? 괜찮은데? 당신 누구죠? <laughs> 당신 누구냐고요?
저요? 저는 경상국립대 다니고 있는 조현정입니다.
고구마! <laughs> 고구마! 맞죠? 근데 저희 이제 밥 먹고 사진 찍고 배너빵을 불고 엄청 신기해요. 문짝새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
안녕하세요.
어두컴컴해졌어요. 저희는 그래서 이제 집에 갈 거예요.
거예요.
11월 3일이 지니 생일이어서 제가 케이크를 얼추 만들어져 있지만 만들어 볼 거예요. 안에 재료는 일단 빵 시트지가 3장 나눠져서 들어있고, 이렇게 초랑 설명서랑 나중에 케이크에 꽂을 수 있는 이런 종이 쪼가리도 들어있고요.
케이크 판때기 들어있고 칼 들어있고 딸기 생크림, 우유 생크림 꾸밀 수 있는 것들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저는 따로 이렇게 과일 통조림을 준비했습니다. 저는 생크림 케이크 안에 이런 과일 들어가는 걸 좋아해서 추가로 준비를 했어요. 제가 영상에 안 찍히는지 모르고 이렇게 핑크색으로 덮은 걸 못 찍었어요. 냉장고에 잠시 보관했다가 나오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서 케이크는 다 만들었습니다. 약간 깔쌈하게 잘 만들었지 않나요? 넌 좋겠다. 나 같은 친구도 없어. 영광인 줄 알아라. 냠냠. 이번 역은 눈누난나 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해줘. 모두 다 눌러줘.
슬기와 지니의 일상 브이로그 모두 다 같이 보러 와.